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들꽃 피는 학교 교장 이재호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 자리에 또 교장 선생님께서. 네, 고맙습니다. 이 내용이 조금은 짧지만요. 다가오는 느낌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교장 선생님. 혹시 이야기 가능할까요? 내용을 짤막하게 잠깐 읽었지만, 네.
시민들이 분향소를 찾는데
네.
목사님 마이크 좀.
네. 마이크를 좀 더 가깝게. 네.
시민들이 분향소를 찾는데 그 분향소를 찾는 마음들이 다 미안함이다.
네. 네. 그렇죠.
이 글을 쓰신 분은 예은이 아빠신데 자기도 미안한 마음으로 갔는데 제가 이 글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인간이 가장 존엄한 것이 그 사람을 추모하고 그리고 애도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그 생각입니다.
네. 예. 네. 네.
그래서 한 사람의 한 생명의 죽음을 두고 우리가 같이 그 죽음을 생각하고 애도할 때 우리의 존엄이 스스로 연대하고 높아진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죠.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귀한 말씀. 아, 사실 이 세월호를 상징하는 공간이 참 많이 있죠, 작가님. 예, 갑자기. <laughs> 예. 또 세월호가 이 침몰한 이 행복항 이 인근도 있고요. 또 이 간절한 이 기다림의 그 진도체육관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세월호 안양 감시 초소, 또 동거차도, 또 세월호가 거치된 우리 목포 신항도 있고요. 그리고 또 진실을 향한 투쟁 거리 이 광화문 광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안산의 분향소가 있는데, 수인이가 이렇게 찾아오고 애도하는 시민들, 국민을 향해서 무엇라고 말을 할 것 같은지 우리 어머님이 한번, 예. 수인이가 뭐라고 할까요? 오시는 분들마다.
수인이는 되게 좀 쑥스러움이 많았어요. 발표하는 거 빼고 나머지 이게 좀 사회성이 약간 떨어진다고 할까? 좀 수줍음이 덩치에 안 맞게 좀 많은 편이어서
네네.
친구들하고 만나도 격하게 반가운 게 아니라 씩 웃고 손 들고 한참 뒤에 안녕하면 그냥 끝이었거든요.
아, 시크했군요, 굉장히.
시크까지는 아닌데
<laughs> 예.
사람들이 와서 자기한테 눈 맞춰주고 아는 체 해주고 잊지 않고 찾아와주고 아마 가슴에 차곡차곡 새기고 있을 거예요.
수인이는 말을 함부로 하는 아이도 아니었고 약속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아이였고 또 다른 사람이 자기한테 어떤 선함이나 은혜를 베풀면 그게 항상 가슴에 담아두는 아이였거든요. 나쁜 짓 하면 정말 복수도 처절하게 했고요. 그래서 찾아와준 고마운 사람들에게
뭐라 했을까요?
보이지 않지만 눈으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박수. 네, 고맙습니다. 사실 엄마 아빠의 유전자를 반반 이렇게 가지고 태어난 우리 수인이는 분명히 엄마의 마음이 그대로 녹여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그렇게 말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작가님, 사실 이렇게 가족들을 보면 안 슬프나요? 막 이렇게 저는 책을 보고 매번 제가 지난주에 사실 미팅을 하면서 책자를 보고 계속 울면서 봤어요. 와, 이 정황들을 그대로 포착하고 써내려가는 우리 이 솜씨가요. 와, 정말 내 마음을 후려 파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 작가님은 직접 가족들과 마주하면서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어땠나요? 막 <laughs> 얘기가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예.
이 질문 많이 받는데요.
네네.
<laughs> 사실 힘든 이야기들이니까 저희도 듣고서 마음 편하게 듣지는 못하죠. 근데 제가 지난 톡투유 때 순범 어머니께서 게스트로 오셨었는데, 제가 그때 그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예, 예. 네.
제가 작가기록단 활동을 시작하고 가장 처음 만났던 유가족 분이 순범 어머니셨는데, 그때가 국회에서 다 막 단식농성하고 계셨을 때예요.
네. 네네.
그래서 정말 혼자서 국회에 가서 국회 그 계단 엄청 큰데 앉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네네.
그냥 불쑥 가서 말을 붙일 수도 없고, 그리고 정말 막 다 굶고 계시고 막 이런데 어떻게 그냥 가야 될까?
아이고, 예. 네네.
막 한 100만 번쯤 고민을 하다가 용기를 내서 올라갔는데, 그때 저를 환대해주고 옆에 앉혀주셨던 분이 순범 어머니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날 굉장히 밤늦게까지 같이 이야기를 나누다 갔는데, 저녁 때 엄청 어머니가 이야기하시면서 굉장히 많이 우셨고, 마치 이렇게 공명하듯이 그 옆에서 저도 태어난 머리털 나고 아마 아기 때도 그렇게 울었겠지만 <laughs> 진짜 어른이 되고선 그렇게 울어본 적이 없게 막 엄청 울었어요.
아. 네. 네네. 아유.
제가 우는지도 모르고 막 울고서 갔는데, 그렇게 울고 나니까 오히려 용기가 굉장히 생겼었거든요, 저는.
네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갈 수 있었어요. 여쭤보고 옆에서 계속 들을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그 고 김용규님 어머니이신 김미숙님을 만나서 좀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어머님께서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네.
나는 싸우는 사람들 옆에 있으면 용기가 난다고, 진짜로 힘이 난다고.
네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사람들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싸우는 사람들이 계속 무언가를 바꿔내잖아요.
네네.
이 세상을. 그 변화가 당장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래서 아마 그 옆에 있을 때마다 나의 삶이 굉장히 더 의미가 있어지는 그런 아마 느낌과 힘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비슷한 마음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이 고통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제가 뭔가 이렇게 막 상처를 입는 그런 느낌이라기보다 오히려 저는 제가 여기서 쓰러지지 않고 제대로 나의 길을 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어떤 지지대 같은, 그리고 계속 힘을 주는 어떤 그러한 이야기들이란 생각이 들어서 늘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들었던 것 같아요.
네네. 오히려 힘을 얻고 가는. 네. 참 이렇게 인터뷰를 정말 힘들게 하셔서 결국은 그 꽃을 피워낸 책이 지금 여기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느끼는 것은 용감무쌍하게 이분들의 앞날들 또 지난 과거들을 파헤치면서 다시 한번 적나라하게 사회에 투설해 낼 때 그제서야 사회가 인지하고 각성하게 되고 알게 된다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 누구도 인정하지 않고 누구도 감지하지 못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작가님. 이렇게 움직여주셔서. <laughs> 자, 이번에 우리 장복하님께서요, 낭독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참사 당일에 갑자기 아이 얼굴이 생각이 안 나서 핸드폰을 보니 준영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우리 준영이나 준영이 동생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다는 게 떠올랐죠. 그때 깨달았어요. 아, 잘못 살았구나. 이건 사람이 사는 게 아니다 하고 말이죠. 대화도 없고 가부장적이고 너무 무뚝뚝한 아빠가 저였어요. 그때 많이 울었어요. 후회하고 저 스스로한테 욕도 많이 했어요. 아이들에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사람이 변할 때는 계기가 있어야 하더라고요. 쓰디쓴 계기지만 변하기로 했죠. 아이들에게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전에는 아버지라고 하면 돈 벌어다 주고 가끔 외식이나 시켜주고 용돈 주고 그러면 다인 줄 알았어요. 지금은 서툴더라도 대화도 하고 아이들과 소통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네, 고맙습니다. 우리 작곡가님은 예, 소개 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 와동은 아니고 옆에 선부동인데요.
선부동에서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아이하고 똑같아요.
아, 연령대가 네.
네.
좀 많이 먹먹하신가 봅니다. 예, 말씀해 보십시오.
제가 이제 세월 후에 KBS하고 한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네.
그때 느꼈던 감정이 왜 이럴까라는 생각이었어요.
네.
어른들이 과연 뭘까?
어른들이 뭘까? 예.
참 먹먹한데 지금도 생각하면 좀 가슴 아픈 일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 아이라고 생각하면 어른들이 좀 더 지켜줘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픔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할 수 있고, 여기 조금 뭐 번외 좀 다른 얘기일 수 있지만 어제 대통령과의 대화 때 민식이 엄마가 첫 질문에 그거 많이 울었어요.
네. 아, 예, 예.
우리 사회가 과연 아이들한테 무엇을 해줄 수 있는 건지, 먹고 사는 문제, 아이들한테 그냥 그게 다일진 않을 건데
그럼요.
분명히 우리 아이들한테 해줄 게 있을 거고 어른들이 아이들한테 분명히 해야 할 게 많은데 왜 못하고 있을까?
네.
아빠로서 좀 자괴감도 좀 들고
네네.
조금 더 우리 사회가 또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국가가 조금 더 우리 아이들한테 좀 더 충실하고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 더 많은 시간과 많은 노력이 좀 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또 아울러 귀한 예, 또 우리 첨언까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아버님, 우리 수인이가 운동도 잘하지만 수인이가 공부를 또 열심히 해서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서 외국계 기업까지 분명히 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는 아이였죠. 그리고 그 아이가 아빠와 함께 찍은 사진 혹은 이 아이의 모습의 사진이 있다면 휴대폰 속에 혹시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예, 그럼 휴대폰 속에서 추리고 추린 사진 중에 이 갤러리 안에 있는 사진 중에 유독 이 사진만 오랫동안 보게 되는 사진 볼까요? 예, 이 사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 옆에 있는 그 아이가 이제 재영이라는 아이인데요.
네. 네.
우리 수인이하고 이제 그 1학년 때 굉장히 친했던 친구고 1학년 때요.
네. 2학년 때. 1학년 때.
예, 근데 이제 수학여행 가서도 이제 같이 붙어 다녔던 모양이에요. 저 사진은 이제 <clears throat> 그래도 우리 수인이 이제 웃는 모습을 제가 꼭 그 마음속에 담고 싶어서 이 사진 4월 16일 날
아. 네.
이제 아침에 그 아침 밥을 먹으러 갈 때 CCTV에 찍혔던 이제 그 영상을 제가 캡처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화질이, 네. 그래요. 예. 말을 못 잇으실 것 같은데. 자, 예.
저 웃는 모습을 이제 계속 지금도 보고 그래야 되는데, 왜 저렇게 이제 4월 16일 날 이후로 저런 모습을 볼 수 없는지 이게 너무나도 안타깝고, 예.
네.
하지만 저는 저 웃는 모습을, 끝까지 오래오래 담고, 예.
네. 우리 수인이가 100만 년 만에 한 번 미소 지은 거죠. 근데 그게 아이러니하게 4월 16일 날이었고. 잘 웃지 않는 우리 학생으로 기억하고 있었어요.
수인이가 이제 웃진 않아도요. <laughs> 가끔 이제 좀 씩 좀, 웃고 그런데, 그런 이제 모습들이 가끔 있고, 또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제 그 자칭 이제 뭐 개그맨이다.
예. 예. 아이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그 웃는 이제 그 개그를 많이 하고, 또 그러면 이제 또 그 옆에 또 이제 그 서재능이라는 이제 그 같은 이제 친구가 그 얘기도 이제 끝나기 전에 막 웃고 이제 <laughs> 그러는 모양이에요.
예. <laughs> 덩어리. 예, 아이고.
<laughs> 예. 근데 이제 친구들하고는 늘상 그렇게 이제 잘 웃고 잘 깔깔대고 또 잘 뛰어다니고, 또 이제 서로 이제 이렇게 속에 있는 또 진지한 얘기도 많이 하고, 또 미래도 설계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아, 우리 아버님, 우리 애 그냥 자랑하느라 웃음꽃이 끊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네, 별이 된 우리 수인이, 예, 이 사진을 가장 오랫동안 보게 된다고 합니다. 저 때 아버님이 과거로 돌아가서 한마디 하고 싶다면요. 저 모습에 무엇을 할까요?
다시는 제가
수인아.
과거로 돌아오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우리 사회자분께서 꼭 돌아가라고 한다면은
네. 네. 네.
수인아,
수인아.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수인이 동생이 이제 그 정인이에요.
네.
정인이하고 엄마하고 할아버지하고 꼭 나중에 또 같이 보자.
아, 네.
그동안 17년간 아빠한테 너무 큰 기쁨을 줘서 고맙다.
고맙습니다. 17년간. 네.
네.
그때 그 음성이 들려서 수인이가 웃고 있는 거예요. 박수 한번 줄까요? 자, 우리 작가님, 이렇게 지금은 없어요. 빈자리가 있고 이 자리를 채워줄 새로운 가족들이 구성이 됩니다. 이걸 보고 가족의 재구성이라고 하죠. 이 재구성, 우리가 이 앞으로 진상규명을 하고 또 이것을 위해서 처절하게 힘을 다해서 외치는 연대를 통해서 가족들을 새롭게 하나하나를 만나는데요. 보실 때 잃었지만 또 다른 가족과 함께 연대해서 무언가 하는 모습을 보고 어떤 것을 느끼시나요? 네, 새로운 가족이.
그 어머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럴까요? 예, 어머님이 한번. 네. 사실 다 짠 거예요. <laughs> 예.
이건 예상 질문지에 없어서 생각을 조금 해야겠거든요.
예.
저희가 참사 이후에 홀로서기가 안 됐어요. 뭔가 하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행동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지침서나 뭐 그런 게 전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으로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고 밝혀야 된다는 것 때문에 움직였는데 그런 부분들을 옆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셨죠.
네. 네.
우리가 갔을 때는 진짜 목적지도 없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깜깜한 길을 갔을 때 옆에 분들이 같이 손잡고 걸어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죄송해요. 질문이 뭐였죠?
예. 이게 새롭게 이제 가족이 탄생했어요. 우리 같은 유족분들과 내 아들을 대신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같은 슬픔에 있는 자들과 함께 공유하고 연대를 조성한 이 자체가 가족의 재결합이 아니냐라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 세월호 우리 같이 유족들과 함께 만나면서 가족을 구성하면서 느낀 점 있죠. 네.
저희들이 학부모지만 그냥 가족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아,
생존자 가족, 유가족 모두 합쳐서 그냥 저희는 가족이에요.
그렇죠. 네. 가족.
학부모지만 가족이에요.
가족.
근데 그 가족들과 같이 동행해 준 분들도 저희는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정말 잃어서는 안 되지만 잃었지만 그만큼 또 얻어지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같이 걸어가고 한 방향을 보고 서로 연대할 수 있고 그런다면 좀 더 따뜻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관계가 참된 진정한 가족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진정한 가족이 되어 주십시오. 네. 자, 이번에 세 번째 넘어서 이제 네 번째 낭독을 우리 김태현님께서 좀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태현님. 네.
2015년 1월에 세월호 가족들이 도보행진을 할 때였어요. 세월호 엄마가 목도리를 안 하고 온 거예요. 그런데 어떤 엄마가 아기 목도리를 풀어가지고 왔어요. 그 엄마한테 되게 소중한 아기잖아요. 준영이에게 이런 일이 없었으면 저는 우리의 목도리를 풀어서 줄 그런 연대의식도 없고 함께 가야 된다는 감정도 없었을 거예요. 노란 리본을 달고 서명은 해줄지언정 유모차에 애태우고 안 나왔어요. 나를 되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일을 당했나. 나 혼자 살자고 아둥바둥해서 내가 잘못해서 내 죄를 내 새끼가 받고 갔나. 거기서 무너져서 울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자, 너무 먹먹하신가 봅니다. 우리 본인 소개 좀 부탁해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동 초, 중 이 모든 과정을 두 아들을 거치고 먼저 간 아이들과 똑같이 같은 학교에서 공부를 한 제 큰 아들이 친구들을 따라서 오래 갔습니다. 이제 그 친구들을 만나서 못다 했던 얘기들을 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좀 울컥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힘든 낭독이었을 텐데요. 예, 마음을 조아리고 조아려서 좋은 시간 주심을 감사하고요. 우리가 연대 의식을 갖고 앞으로 함께 나가는 새로운 가족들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이러면서 이 일련의 과정들 속에서 특히 인상 깊었던 또 나에게 직접적으로 무언가 도움 혹은 같이 함께 위로와 힘이 되어주었던 분이 계신지 우리 어머니, 예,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까요? 네.
수없이 많은 분이 계셨는데 그분들을 다 말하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저는 두 분을 얘기하고 싶어요. 참사 처음 났을 때 이웃의 정혜신 박사님. 죄인 같고 내가 잘못해서 아들이 잘못된 것 같고, 근데 그분은 그냥 같이 슬퍼해 주셨어요. 아이고 저런, 그랬구나. 내 잘못이 아니라고 그냥 일어나서는 안 된 일이지만 내 잘못이 아니라고 저한테 깨닫게 해주셔서 제가 그래도 아이 따라가지 않고 살아서 싸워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해주셨고요. 또 한 분은 엄마들 틈에서 지금도 고생하고 계시지만 우리 김태연 연출가님, 엄마들 사이에서 연극 가르쳐 주시면서 모든 투정, 모든 울분 대신 다 표현해 주시면서 아직까지 붙어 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분이 안 계셨으면 엄마들이 좀 많이 더 힘들어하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그 방향을 못 찾아서 더 많이 말 그대로 굴 속으로 파고들거나 무덤 속으로 파고들 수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끄집어내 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한 분이에요.
그 두 분 꼭 기억이 남는군요. 이야기만 들어도요, 가슴 뭉클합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그 연극을 알려주셨던 그분. 그러면 잠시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 어머니께서 극단원이세요.
우리 희생자 그리고 또 유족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극단을 조성해서 내일이면 내일 모레하고 예, 작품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우리 잠깐 예, 화면 좀 예, 봐주시면 이렇게 연기를 알려주셨고 네, 통해서 같이 함께 이 장기자랑이라고 하는 이 작품을 선을 보이게 된다고 해요. 네, 혹시 뭐 부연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저희가 2015년에 연극을 시작하게 됐고요.
네,
처음부터 연극을 하려는 그런 계획은 없었고 처음에는 커피를 배우다가 엄마들이 커피 배움이 끝나니까 다들 집으로 다시 들어가면 안 나오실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얘기 중에 우연찮게 뭐 연극도 괜찮고 도자기도 괜찮고 그랬는데 커피 선생님께서 지금 연출가분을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분은 엄마들이 연극이 하고 싶대 하니까 신나서 준비해 오셨는데 엄마들은 그때 뭐 글도 눈에 안 들어오고 뭐 연기할 만한 그런 자체 바탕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분께서 거의 8개월 넘게 엄마들 옆에서 얘기 들어주고 엄마들은 애들 얘기하면서 펑펑 울면은 그 얘기 다 또 들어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차츰차츰 마음이 움직여서 처음 무대에 쓴 게 2015년 10월 22일이고 그때부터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작품을 하는데요.
네. 8개월. 네, 네, 네,
첫 번째 작품은 비정규직 이야기였고 두 번째 작품은 이웃들 간에 세월호 사람이 끼어서 어떻게 외롭게 따돌림 당하고 손가락질 받고 수근수근 대는 거를 참고 견디다 이제 어떻게 이웃들하고 더 화합돼 가는지 그 연극이었고 지금 세 번째는 아이들이 수학여행 가기 전에 정말 밤새워서 연습하고 준비해 간 아이들이거든요.
네, 네.
우리 아이들은 도착을 못해서 그 장기자랑을 선보이지 못했지만 엄마들이 그 아이들의 역할을 맡아서 열심히 준비한 거를 제주도까지 가서 이렇게 선보이는 것까지 따뜻하게 울면서 웃는 그런 블랙 코미디 같은 그런 연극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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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수학여행 가서 장기자랑을 준비하는 아이들의 모임, 예, 그 모임을 하는 거를 극화해서 예, 우리 단원 청소년 체험관 소극장에서요, 내일하고 모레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네.
제가 아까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우리 어머님 그 와중에 어떤 지역에 가서 무슨 연기를 하는데 예, 단원고 교복을 입고 만약에 연극에 무대에 올라간다면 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 이게 무슨 말인가요?
저희가 두 번째 작품인 세월호 사람의 이야기예요. 이웃에 살고 이웃에 죽고.
네.
그 연극에 단원고 고등학생 2명이 나와요. 여학생이.
네.
그래서 무대에 올라가면 단원고 교복을 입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시흥시에서 초청을 해줬어요. 저희가 연극을 한다니까 니네 와서 연극을 해라.
음.
그래서 아, 좋습니다. 그리고 가려고 그랬더니 조건이 있다. 니네 와서 단원고 교복을 입고 올라가지 말고 다른 학교 교복을 입고 올라가면 우리가 허락을 해주겠다. 근데 우리는 세월호 이야기이기 때문에 또 우리 아이들 교복을 입고 엄마들이 연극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됩니다.
와. 그렇죠.
그랬더니 아, 그럼 오지 말아라. 그래서 저희가 커트를 당했어요.
어이구야.
그러니까 이게 비단 시흥시뿐만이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우리 극단을 초청을 하고 싶어도 그 지역 사회에 좀 목소리 높으신 분들이 세월호에 대해서 알레르기가 있으시거나 두드러기가 나신 분들이 계시면은 이게 성사가 안 되더라고요. 이 지역에서 그런 것들을 많이 겪기 때문에 이 관객들이 이렇게 저희를 보러 와 주신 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저희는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아이고, 위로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